이야, 쫀득쫀득하네.
네.
야, 침 고여, 침 고여, 침 고여. 진짜 침 고이는 소리 들려? 와.
솔직하게 평가해 주십시오. 여기는 목포 수협인데요. 이제 자연산 참돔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봄에 정말 많이 잡히고 지금부터 이렇게 조금씩 나오는데 저희가 원물 1kg에서 2kg 수매를 해서 손질해서 판매할 예정입니다. 근데 저희가 뭐 1kg, 2kg 손질을 할 거지만 수량이 없다 보면 이렇게 큰 것들도 좀 수매를 해야 됩니다. 저희가 최소 1kg 원물이라고 좀 말씀을 드리지만 이렇게 큰 것들도 손질한다라는 거. <laughs>
와.
자, 손질 시작하겠습니다.
참돔은 비닐까지 같이, 껍질까지 같이 먹기 때문에 이렇게 비닐을 잘 벗겨주셔야 되거든요.
이게 지금 5kg짜리예요, 여러분. 혹시라도 이렇게 큰 거 보고 이제 고객님들께서 오해 없도록.
네. 이게 큰 것만 이제 선별해서 하려면은 못해요, 솔직히. 그냥 바다 상황이라는 게 매일 다르다 보니까 아가미랑 내장을 제거를 해줍니다.
참돔은 이제 바다의 여왕이라는 별명이 있습니다. 이 자태가 아름답다고 해서 색깔이나 뭐 그런 것들이.
이렇게 해서 자, 참돔 머리 이렇게 오로시가 완성이 됐습니다. 이제 마츠카와를 할 건데요. 주전자랑 끓은 물을 이미 끓여놨어요. 그리고 이 얼음물을 준비를 합니다. 그리고 마츠카와를 할 때는 이게 중요한 게 이제 뱃살이 좀 더 안 익어요. 배부터 위로 올라갔다가 이렇게 내려가요. 살살. 그리고 배 쪽을 한 번 더 해주시고 가운데 뿌려주시면 이렇게 껍질이 있거든요. 여기서 얼음물에 담가서, 어려운 게 뭐냐면 적당히 딱 익혀야 되는데 너무 많이 익혀도 안 되고 또 안 익혀도 안 되고 하다 보니까 딱 먹을 수 있게 식감이 가장 좋게 딱 익히는 게 가장 포인트거든요. 보시면 이렇게 딱 이게 잘 익은 거예요. 살이 이렇게 익으면 이렇게 쫀득쫀득해지거든요. 이게 너무 많이 익으면은 이렇게 잡아 당겼을 때 이게 다 뜯어져요. 그리고 너무 안 익히면 이렇게 늘어나지도 않고. 또 이제 이렇게 크다 보니까 이제 단점은 200g 막 이렇게 400g 받아보신 분들이 양이 왜 이렇게 적어요? 라고 하실 수도 있어요. 그냥 이 정도만 잘라볼게요. 딱 그냥 손가락 한 마디 정도? 하나 정도?
이것만 해도 이 무게가 나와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두껍다 보니까.
네, 이 꼬리 쪽 부분은 상대적으로 길이는 더 길어요. 근데 그러면서도 덜 나오죠.
네.
키로수가 작으면 약간 이런 체감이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만약에 필렛으로 받으신 분들은 회 써는 방법을 모르시잖아요. 그래서 이 얇은 쪽이 제 배 쪽으로 오게끔 항상 방향을 놔두고 써실 때는 딱 잡고 한 번에 이렇게 써셔야 돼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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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톱질하시면 안 되고요. 톱질하면은 이 층이 막 생기다 보니까
깔끔하게
네, 한 번에 툭. 이제 회 써는 방법은 솔직히 정답은 제가 봤을 때 없는 것 같아요. 이제 하시는 분들마다 하는 방법이 다 다르기 때문에 톡톡톡톡톡톡톡톡 치면 이렇게 펴져요.
이대로 접시에
네. 한 점씩 딱 해서 하면은 집에서 손님들이 왔을 때 와, 기가 막히다 이러시죠.
한번 이대로 또 중량 한번 재보시죠. 딱 200g, 200g 양이 이 정도 됩니다.
네.
이제 1인분, 딱 1인분.
네. 이 회를 진짜 좋아하시는 분들은 보통 이렇게 400g? 400g 정도를 주문을 하시는 게 좋고, 술안주 겸 뭐 다른 것도 놓고 드신다 하면은 이렇게 그냥 200g 필렛으로 하셔도 되고, 1,000원 추가만 하셔서 이렇게 회로 그냥 바로 간편하게 바로 드실 수 있게끔.
솔직히 이 정도도 이제 횟집 가서 먹으려면 비싸요. 씹는 재미가 있습니다.
소리 들리세요? 유비끼랑 확실히 씹는 재미가 있네. 엄청 담백하다.
쫄깃 담백.
진짜 담백해요.
고급 어종이에요, 참돔이.
네.
고급 어종인데 저희가 이제 정말 착한 가격으로.
네. 저희는 항상 좋은 물건을 합리적이고 착한 가격에 팔기 때문에 믿고 드셔도 돼요, 그냥. 먹어볼게요. 이렇게 해서. 이게 산란기 다가오면 얘네들이 갑자기 맛이 떨어지거든요. 드실 거면은 지금 딱 드셔야 돼요. 지금 막 나오기 시작해서 또 가장 저렴할 때예요. 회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꼭 추천.
안녕. 형, 안녕하세요.
아니, 정한이 왔는가? 그래, 우리 정한이 왔구나.
<laughs> 형, 제가 기가 막힌 안주 가져왔습니다.
어서 오시게. 안주, 저녁인데 저녁 식사 안 하고 안주를 먹게?
네. 네, 안주.
네가 아마 파는 거 제대로 농산물 파는 거잖아.
네, 파는 거죠.
팔 수 있는 거, 팩으로 된 거. 야, 나왔네. 이거는 꽃돔이네.
꽃돔? 참돔입니다. 참돔.
아, 참돔, 참돔, 참돔.
네, 참돔.
참돔, 참돔.
이건 뭘까요?
야, 이거 색깔 나오냐? 삼치고만.
삼치 맞습니다.
삼치.
네.
근데 왜 홍어 냄새 나냐?
<laughs> 생선 냄새, 생선 냄새.
이거 홍어 박스였냐? 생선 냄새냐?
네네.
좋아, 좋아.
그래가지고 삼치는 뭐에다 먹어야 근본이죠, 형?
무조건 나는 회는 나는 초장도 아니야, 기름장도 아니야. 나는 막장이야.
막장.
간장게장하고.
간장게장? 게장이요?
아, 간장게장이 아니라 간장장, 양념장.
간장 양념장.
간장양념장.
그래가지고 제가 이 고추와 마늘까지 가져왔습니다.
막장. 이게 전부야?
네, 저 손님이니까 형이 좀 만들어주세요, 양념장.
된장은?
아, 된장은 이제 보통 집에 있지 않나요?
그래.
<laughs> 채널 홍보 한번 해주시죠.
<laughs> 안녕하십니까. 광주일보 인스타그램, 유튜버, 인스타그램과 틱톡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김영성입니다.
토탈 몇 명이죠?
안녕하십니까. 지금 어마어마하지?
몇 명이죠?
5,000명 됐냐?
<laughs>
<laughs> 거의 근데 느낌은 5만 명 넘은 느낌이야, 사람들 분위기가.
토탈 해가지고 그래도 10,000명은 되시잖아요.
10,000명 넘지?
네, 다 합쳐가지고.
넘지.
맛집 유튜버잖아요, 맛집 유튜버.
그렇지.
맛집 유튜버인 만큼 좀 제대로 평가 한번 해주시죠. 제 거 판매하는 거.
솔직하게, 진짜 제대로 농수산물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
네, 솔직하게.
저희 동생이 야심차게 준비해가지고 직접 산지까지 가서 현지에 가가지고 직접 먹어보고 골라보고 엄선해서 준비해서 정말 진짜 마진 거의 안 남기고 사람들에게 신임 얻으려고 막 준비하고 있거든요. 제대로 농수산물 많이 응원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일단은 마늘. 자, 마늘을 기본적으로 다진 마늘 사고지 않냐? <laughs> 어?
<laughs> 아, 요리하는 모습이 나오면 좋을 것 같아서.
아니, 요리하는 모습 나오는 건 좋으나, 아니 기본이지 이거는.
오, 칼질 잘한다.
한국 사람 무조건 마늘 잘 먹어야 합니다. 예.
슈퍼푸드잖아요, 마늘이.
슈퍼푸드지, 슈퍼푸드. 그래가지고 마늘 다 넣어.
자, 이제 고추. 오, 잘 써는데 진짜? 형 요리 좀 하셨어요?
아니다. 한식 자격증하고 중식하고 양식 자격증이 없습니다.
<laughs> 잘 썹니다. 저보다 잘 써는 것 같은데?
지금 썰어진 거 잘 보면 안 썰어졌어.
역시
장모님이 직접 만든 된장.
양념장 만든 게 아니라 막장 만드는 거였어요?
막장이지. 많이 넣어도 돼. 우리가 먹을 거니까 많이 툭툭 넣어갖고.
매실청 없죠, 형?
매실청 있어. 매실은 있을 거지.
네, 매실.
원해.
짜끔, 짜끔 났죠, 짜끔.
잠깐만 넣어줘. 조금.
조금 더.
됐어?
네.
국간장.
네, 그래도 진간장으로 해야 맛있죠.
얼마 없다.
살짝.
됐냐?
<laughs> 좀 적긴 한데.
참기름. 됐지?
네. 그 다음에 물 조금.
물을 왜 넣어? 이 정도 됐지. 아까 그 넣었는데.
이거 넣죠. 아까 형이 먹던 거.
그 넣어도 돼?
네, 살짝.
아빠 이거 넣을래?
탄산인데?
네, 살짝 풀어지라고.
먹어보고 와.
<laughs> 조금, 진짜 조금. 조금 더. 됐습니다.
아, 이걸 갖다 준다. 처음 봤네.
<laughs> 아, 뭐 괜찮아요. 물 대신 넣은 거니까. 더 맛있겠네.
이걸 이렇게 먹는다고?
예. 이따 김이랑 해가지고.
야, 밥에다 먹어도 맛있겠는데?
예, 맞아요. 양념장이 밥에다 먹으면 맛있죠. 형 진짜 삼치에 오랜만에 맛보시는 거잖아요. 진짜 극락을 맛보실 겁니다.
그 정도야.
예.
야, 미리 말했으면 내가 세팅을 해놨을 거 아니야, 되게 보기 좋게.
<laughs> 좋은데요, 뭐.
응? 아따, 응?
형 가격 한번 맞춰보시죠. 자, 참돔 400g입니다.
맞춰볼게. 접시 두 개 하자, 세 개. 참돔 400g, 이 정도면은, 이 정도 그래도 3, 4만 원, 4만 원?
지금 배송비 포함해서 29,900원.
이야, 진짜로?
<laughs> 예.
엄청 싼데? 야, 삼치는 내 가격을 지금 모르겠어, 지금 현재는. 그래도 이것도 4, 5만 원 하지 않나?
삼치는 이게 300g입니다.
얼만데?
얼마일까요? 맞춰보세요.
그래도 얼마?
39,200원.
배송 포함해서 나도 35,000원 정도 살 것 같아.
이거는 지금 배송비 포함해서 19,900원.
와, 이거 19,900원 이거 얼마라고?
29,900원.
19,900원 합치면 이게 5만 원.
50,000원.
이야.
<laughs>
어떻게 이거 우리 주엄마가 먹으려고 와이프 해놓은 건데 알배추라도 먹자.
알배추 딱 좋다.
알배추 싸갖고 된장에다 해갖고 막장에다 먹어도 맛있고 술안주도 좋고 요즘 이게 좋더라고. 이야, 쫀득쫀득하네. 어?
예.
야, 침 고여, 침 고여, 침 고여. 진짜 침 고이는 소리 들려? 와.
솔직하게 평가해 주십시오. 하나도 안 비리죠?
야, 이거 입에 침투한다. 혀속 깊이 침투해, 맛이. 이거 네가 만드는 양념장 먹어.
예, 찍어가지고. 예, 여기 찍어가지고.
찍어서 먹으라고. 이거 넣지 말고.
아, 넣지 말고.
넣지 말고.
예.
찍어서.
찍어서.
야, 전쟁 났네.
진짜 맛있죠?
야, 알배추에다가.
와, 제대로 세점 딱 초장 찍어가지고.
야, 집에서 혼자 딱 먹기 너무 좋다.
그죠? 손이 너무 빠른 거 아니에요?
아, 현재 할게. 빵도 좋고 맛있고 꼬독꼬독해갖고 먹는 재미도 있고 기분도 좋고 먹으면 진짜 맛있어.
역시 맛집 유튜버.
나 저번 주, 저저번 주 계속 회만 먹었거든. 일주일에 한 3번 정도 계속 먹었던 것 같아. 고흥회포차 가서 많이 먹었거든. 형아나, 내가 이거 바로 이번 주 오늘 몇 요일이냐?
네.
토요일이냐? 내가 다음 주 바로 주문할게. 다음 주에 우리는 홈파티 있거든? 홈파티 있을 때 막 주문하고, 나 집에 우리 엄마 생선 좋아하는데 우리 엄마한테 보내줘. 일단 드셔보십시오. 드셔봐봐. 광주 1번이 자신있게 추천합니다. 기가 막혀보라. 아주 좋아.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좋아하는 형님과 참돔 유비끼 그리고 삼치회 같이 먹어봤습니다. 어떠셨습니까?
훌륭해요. 가격도 훌륭하고 맛도 훌륭하고 너무나 훌륭합니다.
또 사먹을 맛?
다음 주 이미 주문했습니다.
<laughs>
10kg 주문 넣어 발주해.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의 농산들 한번 제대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제대로!
갑시다! <laughs>